언니 사진 좀 찍어줄까요? <laughs> 어머, 이거 찍어야지. 이렇게 밑에 이렇게.
아.
<laughs> 어, 무서워요. <laughs> 무서워요.
너의 용기가 내게 말을 걸 때면 우리 서로 눈빛만 봐도 충분히 알 수 있죠. 힘겨웠던 날도 함께 아파서 행복한 순간부터
아! 안 울리네.
아!
아!
아! 아!
아!
아! 아!
뭐야? 에브리바디 뭐야?
언제까지라도 괜찮아. 시간은 우리 편인걸. 세월이 지나도 영원한
남주야 어때? 여기 폭포가 나의 두 번째 데이트
그대들이 곁에 있어 반짝이는 우리 말로.
여기는 진인데 어, 임진강에서 따온 이름이야.
진이! 자, 진이 성대모사 한번 가실게요. 시작! 아니 아니 말고 이거 이거.
어?
얘 이렇게 하고 있잖아.
아,
이렇게. 시작! 음, 잘한다.
아, 남주야. 야, 이거 빨리 해, 너. 보는 것보다 이렇게 공부하고 보면 다르다니까.
자, 시작.
내가 지금 이 아까 전에 이게 어디 있는 거라 그랬어?
현무암.
아니, 하늘다리. 거기 그 한탄강 거기 주변에 있는 돌들이야, 아마도.
아, 그래. 아마도?
아마도.
내년엔 잘 될 거야.
아마도.
눈빛만 봐도 따뜻해지는 마음 행복했던 날도 함께였으니 행복한 순간부터
쏘가리, 쏘가리 맛있지 않나? <laughs>
언니.
그쵸?
언니.
어. 아니, 내가 많이 들어봤던 것 같아.
그대에게 수줍은 미소 고마운 이 맘
남주야, 너 아마도야? 기다리는 척해 빨리.
알았어.
네.
언제까지라도 괜찮아. 시간은 우리 편인걸.
와, 맛있겠다.
아, 빨리 해.
지금 하고 있어. 와, 이거 맛있겠다.
남주야, 나왔어.
어, 언니!
<laughs> 남주야, 나왔어. 야, 너무 예쁘지 않냐? 이것 봐.
해줄 말이 하나라서 미안하지만 받아줘. 내 안에 그대 시간 너와 단둘이 있으면 만족해. 함께라서 다행이야.
포천과 어울리는 에이핑크 노래는?
천천히 너의 두 발을 부비부 나는 저디서 콩짝그 부비부 목소리만 들어도 좋아.
어. 좋아, 네가 너무 좋아, 네가 너무 좋아.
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. 난 좋아.
난 좋아, 좋아.
<laughs> 난 좋아.
정말 길다면 긴 시간 속에 하루하루 기다림으로 가득해. 하나 둘 열 번째 해가 지나도 we'll be okay. 처음 봤던 그 설레임 그대로 늘 고마워 용기를 주었던
하나, 둘, 셋.
반짝이는 우리
하나, 둘, 셋.
날 보고 싶을 땐 소중했던 우리
와, 여기는 진짜로.
우와! 조명이 있어요.